구국메아리 아까 졸았대요.
<laughs>
아까 막
좋은 게 아니고 그냥 눈만 감고 있는 거예요.
또 명상을 했지 또.
<laughs> 기도했어, 기도.
명상했지? 기도했지? 성령이요.
<laughs> 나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죠. 이번에 부정선거 이거 바로잡지 못하면 대한민국 끝장납니다.
성령이요 강림하사. 지식인으로서 도저히 묵과 방치할 수 없어서 이렇게 거리에 나와서 우리의 투표권을, 우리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분연히 일어섭시다.
그 영상 내 경찰에서 저기에서 그 기자회견하는 시간 자체를 줄였대요.
아, 힘들어.
이거 보니까 했는데 근데 다행히 그냥
예, 예. 예. 이그 영상을 편집할 때 보면 밤을 새워가지고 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거든요.
네. 너무 근데 감사하죠. 그렇게 갑자기 했는데.
예. 근데 그거를 상영을 못할 경우에는 정말 너무 속상하고 그런데, 예, 오늘 소개가 되어서 다행이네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갑자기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약간 제가 자는 동안 만들어서 <laughs> 소통이 조금 안 돼가지고 그래서 잘못 나온 자막이 하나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그랬던 것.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투표지 이렇게 뜯을 때 있잖아요.
네, 네, 네.
수개투표할 때 그때 뜯어진 조각이라고 해서 이렇게 잘못 자막이 나갔는데 그게 아니라 그거는 그냥 뒤에 있는 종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옆으로 하면은 삐져나오잖아요.
네. 네, 네.
하나는 방향이 바뀌니까 그런 거고요.
네. 예.
네, 그거는 혹시라도 오해하지 마시고 물론 그거 아니어도 부정선거 증거가 아주 아주 많죠.
예, 예. 네, 네.
네, 네, 차고 넘치죠.
차고 넘치죠. 예, 좌파들은 뭐 우리 그 우파 쪽에 어떤 비리나 뭐 이런 거를 얘기할 때 차고 넘친다고 하는데 막상 예, 좌파들에 비교하면은 예, 조적지열이죠.
네, 네, 일도 없고
세 발의 피.
아주 그냥 말하는 것만 아주 거대하게 말해요.
네, 네, 네.
진짜 와, 이번에 선관위 하는 것도 조국 교수님, 전 교수님?
그렇습니다. 네, 네.
아직도 교수인가요? 아, 정말 한심해.
아, 조국,
그분 기자회견 마냥 쇼를 하겠죠. 그게 싫으네.
아, 이번에, 예, 이제 곧 미 대사관 앞에 도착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예, 거기서 어떤 또 과정을 거치죠?
거기에서 지금 박사과정 중에 있는 우붕이, 아, 신상이래.
예, 예, 우미.
네, 우붕이가 영어로 연설을 할 거고요.
예, 예. 예, 예. 네.
근데 영어 발음이 미국식은 아니라고 하네요.
아,
아, 네.
<laughs> 네, 딴 데서 유학해서.
아, 네.
그래서 그 우붕이가 영문 연설을 발표하고 종이는 직접 전달할 수 없기 때문에 우편으로 한다고 합니다.
예. 네, 우편으로?
그 다음에는 청와대 앞까지 저희 블랙 시위대 아침에 지금 오전 시간이고 낮이라서 다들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많이 모이진 못했는데요.
아, 예, 예, 예. 네. 네. 그러게요.
네, 그 행렬이 행진을 해서 청와대까지 행진을 해서 거기서 성명서 낭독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랑 또
예, 예, 예.
이셀이라는 그 참관이 대표할 때 참관인으로 가셨던 분이 있거든요.
예.
진짜 모든 참관을 다 하셨더라고, 그분은.
네, 네.
그분의 그런 그분의 연설? 그런 것도 아마 거기서 하신다고 들은 것 같아요.
청와대에서?
네. 아, 저도 갑자기 여기 와서 하게 된 거라 <laughs> 자세한 건 모르지만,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예. 그래요. 오늘 그러면은 이 일정이 끝나면 오늘 강남 블랙 시위에 오늘 참석을 처음 하게 될 건가요, 그러면?
오늘 블랙시위를 가고 싶은데 지금 어떻게 할지 약간 오늘
오늘부터 좀, 예, 예. 아, 일정을?
일단 옷이 더워서 일단 아마 가긴 갈 것 같은데 우붕이들한테 좀 물어보려고요.
네네. 네.
완전 초면인 우붕이들이.
아, 예.
네.
그래요. 오늘 또, 잘하면 또 강남에서 선을 보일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그래요. 이따 또, 예, 뵙도록 해요.
네.
5, 6시요.
지금이 몇 시?
지금은 이제 1시쯤 됐죠.
아, 옷 갈아입고 오든 네, 너무 더워서 제가 지금 옷이 없어, 옷이.
네. 시간 좀 여유는 좀 있을 거예요. 예, 우리 정도현 씨하고 같이 호흡을 맞춰서.
성명서를 영작을 해온 친구들이 있을 텐데,
여기 읽어주실 분 오셨어요.
영문 성명을 발표하고
영문으로 성명서를 발표한답니다.
마이크를 좀 한번 해주세요.
여기 이분이.
동시 통역하는 젊은 친구입니다. 예, 동시 통역.
아니, 그러니까 여기
아니.